영탁 씨의 첫 단독 콘서트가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그의 이름이 다시 한번 대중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10월 16일과 17일에 예정되어 있던 이번 공연은 개장과 동시에 매진되는 기염을 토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과연 그의 인기가 어느 정도인지를 한눈에 보여주는 이번 사건은 소속사에게도 놀라움 그 자체였습니다. 이에 소속사는 팬들의 성원에 보답하고자 이례적으로 추가 공연을 결정하게 되었는데요. 추가 공연은 기존 일정보다 하루 앞선 10월 15일에 진행될 예정이며 예매는 23일부터 시작될 예정입니다. 급작스러운 추가 공연 결정으로 포스터도 재빨리 수정되었습니다. 원래는 16일과 17일만 표시되어 있던 일정에 15일이 더해졌고 이로 인해 팬들의 기대감이 한껏 고조되었습니다. 이렇게 예정에 없던 추가 공연을 잡을 만큼 그의 인기가 뜨겁다는 것은 그가 무대에서 선보일 매력과 열정을 향한 팬들의 갈증을 여실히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번 콘서트는 영탁 씨의 팬들에게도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사실 그는 오랜 무명 시절을 견뎌온 중견 가수로서 미스터 트롯의 무대를 통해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기에 이번 단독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갖는 것인데요. 24년이라는 긴 가수 생활 중 처음으로 단독 콘서트를 연다는 사실은 그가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게 합니다. 더욱이 그의 콘서트 제목이 드라마라는 것은 의미심장한데요. 그의 인생 자체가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굴곡진 과정을 겪어왔기 때문입니다. 무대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붓던 그가 이제는 자신의 이야기와 음악을 팬들과 함께 나누는 시간으로 만든다는 것이 얼마나 감동적인지 모릅니다. 이러한 변화는 미스터 트롯 이후로 그의 행보를 더욱 주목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동안 그는 미스터 트롯의 탑 6 멤버로서 동생들에게 양보하고 배려하며 함께 활동하는 모습이었지만 이제는 자신의 이름으로 활동하는 가수 영탁로 돌아섰습니다. 김희재 씨가 드라마 배우로 도전하며 새로운 길을 열었고 손태진 씨도 오랜 고민 끝에 신곡을 발표하며 새로운 출발을 알렸습니다. 그렇다면 영탁 씨는 어떻게 변화를 맞이했을까요? 그는 오히려 누구보다도 빠르게 움직이며 자신의 단독 콘서트를 준비했습니다. 그의 이번 콘서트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그간 맏형으로 동생들을 이끌어주던 그의 이미지를 넘어 가수 영탁 개인의 매력과 실력을 증명할 시간이 온 것입니다. 일부 팬들은 이번 콘서트가 성공할지 걱정하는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미스터 트롯 탑 6 멤버로서 엄청난 인기를 누렸던 그였지만 개별 활동으로서 얼마나 많은 팬들을 끌어들일 수 있을지 의문을 가질 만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우려는 예매 시작과 동시에 사라졌습니다. 그가 보여준 압도적인 티켓 파워는 그의 인기가 단순한 운이 아니었음을 입증했습니다. 예매 개시와 동시에 전석이 매진되는 상황은 그의 음악과 무대를 사랑하는 팬들의 뜨거운 열정을 확인시켜주는 순간이었습니다. 게다가 급작스럽게 추가 공연까지 열리게 된 것은 그의 인기가 여전히 뜨거움을 넘어서 폭발적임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이번 콘서트를 준비하며 영탁 씨는 그 어느 때보다 열심히 무대를 꾸미고 있다고 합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가수가 아닌 팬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감정을 교류하는 가수로서 이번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무대 연출부터 곡 구성까지 직접 참여하여 완성도를 높이는 그의 모습은 얼마나 이 공연의 진심인지 알 수 있게 합니다. 팬들은 그가 준비한 무대를 통해 그의 다양한 매력을 한껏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랜 무명 시절을 견디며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해온 그가 이제는 자신만의 단독 콘서트 무대를 통해 팬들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영탁 씨는 이번 콘서트에서 자신의 대표곡들을 모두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의 히트곡들을 들으며 팬들은 그동안의 추억을 떠올리고 그의 노래에 담긴 감정을 함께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번 공연에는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특별한 무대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이는 그가 팬들에게 선물처럼 마련한 서프라이즈가 될 것입니다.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의 무대를 선보이며 팬들과 함께 호흡하는 시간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의 무대를 기다려왔던 팬들은 이제 그의 음악과 삶의 이야기에 더 깊이 빠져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한편 미스터 트롯 탑 6 멤버들이 각자의 소속사로 돌아가 개별 활동을 시작하면서 서로 선의의 경쟁을 펼치는 모습도 흥미롭습니다. 그동안 한 집에서 가족처럼 지내며 함께 무대를 꾸몄던 그들이 이제는 각자의 길을 걸으며 독립적으로 활동하게 되었는데요. 이러한 변화는 가수로서의 성장을 도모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영탁 씨 역시 이제는 자신만의 길을 걸으며 가수로서의 독보적인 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생들보다 한 발 늦게 출발할지 모른다는 우려도 있었지만 그는 오히려 가장 빠르게 움직이며 팬들에게 자신의 단독 무대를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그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무대이자 그가 걸어온 길을 담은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오랜 세월 무명 가수로서의 고뇌와 노력, 그리고 미스터 트롯을 통해 얻게 된 성공의 기쁨까지 모두 담겨있는 드라마라는 콘서트는 그의 인생을 압축한 하나의 무대가 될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노래를 통해 그의 이야기를 듣고 그가 전하는 메시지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의 향후 활동은 어떨까요? 이번 콘서트는 그의 음악 인생의 한 챕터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가수로서 다양한 음악과 무대를 선보이며 팬들과 함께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밝은 미래를 응원하며 그의 무대를 통해 새로운 추억을 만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영탁 씨의 다음 행보에 많은 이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가수로서의 단독 활동이 어떻게 펼쳐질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음악으로 팬들과 교감할지 기대와 설렘이 가득합니다. 지금까지 미스터 트롯을 통해 보여주었던 그의 다양한 매력은 이제 그만의 무대를 통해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방송과 무대를 통해 밝고 활기찬 모습으로 팬들에게 다가올 그의 모습을 기대하며 응원합니다. 이로써 오늘의 소식을 마칩니다. 그의 콘서트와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며 영탁씨가 가수로서 더 높은 곳으로 날아오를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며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 댓글은 그의 활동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